안녕하세요. 책 읽는 아줌마 앤다줌마입니다. 오늘도 론다 번의 더 매직을 낭독해 보도록 할 텐데요. 여러분들과 함께 이 책을 통해서 귀한 배움과 깨달음이 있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낭독 시작하겠습니다. 제25일 마법의 큐 신호를 보내라. 삶은 즐거운 놀이다. 우리는 놀이를 통해 주변에서 마법을 다시 발견해야 한다. 오늘 행할 마법의 큐 신호 실천은 내가 좋아하는 실천 중 하나다. 이는 우주와 함께 즐기는 놀이이며 재미있기 때문이다. 우주는 호의적이고 배려심이 있으며 당신이 삶에서 원하는 모든 것을 갖게 되기를 원한다고 상상하라. 우주는 당신에게 다가가 원하는 것을 직접 줄 수 없기 때문에 끌어당김의 법칙을 이용하여 당신이 꿈꾸는 것을 얻을 수 있도록 사인과 큐 신호를 보낸다. 우주는 당신이 꿈꾸는 것을 얻기 위해서 감사하는 마음을 느껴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당신에게 감사하라고 큐 신호를 보냄으로써 이 놀이에서 자기 역할을 한다. 우주는 당신 주변의 사람, 상황, 사건을 이용하여 당신에게 감사하라고 마법의 큐 신호를 보낸다. 이 과정은 다음과 같은 방식으로 이루어진다. 앰뷸런스 사이렌 소리가 들릴 때 우주가 보내는 마법의 큐 신호는 완벽한 건강에 감사하라는 것이다. 경찰차가 보일 때는 무사함과 안전에 감사하라는 마법의 큐 신호를 보내는 것이다. 누군가 신문을 읽고 있는 것이 보이면 좋은 소식에 감사하라는 마법의 큐 신호이다. 당신이 몸무게를 줄이거나 늘리고 싶을 때 당신이 원하는 완벽한 몸무게를 가진 사람이 보이면 이는 당신이 완벽한 몸무게를 가질 것에 감사하라고 우주가 보내는 마법의 큐 신호다. 사랑하는 연인을 원할 때 당신 앞에 서로 열렬히 사랑하는 한 쌍의 연인들이 보이면 이는 완벽한 연인이 생길 것에 감사하라는 마법의 큐 신호다. 가족을 갖기를 원할 때 당신 앞에 아기나 어린 아이들이 보이면 이를 마법의 큐 신호로 받아들이고 아이들에게 감사하라. 은행이나 현금 지급기를 지나게 되면 이는 돈이 풍족한 데 대해 감사하라는 마법의 큐 신호다. 집에 도착했다면 이는 당신에게 가정이 있다는 것에 감사하라는 마법의 큐 신호인 것이다. 이웃이 커피 한잔 하자며 부르거나 당신이 건너편에 사는 이웃에게 손을 흔든다면 이는 당신의 이웃에 감사하라는 마법의 큐 신호다.
당신이 꿈꾸는 집이나 자동차, 오토바이, 구두, 컴퓨터 등 소망 목록에 들어있는 물품 중 하나가 당신에게 보인다면 당연히 이는 당신이 꿈꾸는 소망에 지금 바로 감사하라고 우주가 보내는 마법의 큐 신호다. 새로운 하루를 시작할 때 누군가 좋은 아침 하고 말하면 당신은 좋은 아침에 감사하라는 마법의 큐 신호를 받고 있는 중이다. 정말로 행복한 누군가를 만난다면 이는 행복에 감사하라는 마법의 큐 신호다. 언제 어디서나 다른 사람이 감사합니다 라고 말하는 소리를 들으면 이는 감사합니다 라고 말하라고 당신에게 보내는 마법의 큐 신호다. 우주는 당신에게 일상활동에서 감사하라고 수많은 창조적 방법으로 마법의 큐 신호를 계속 보낸다. 당신이 마법의 큐 신호를 오해하거나 내용을 잘못 이해할 가능성은 없다. 왜냐하면 큐 신호를 무슨 의미로 생각하든 당신의 생각이 맞기 때문이다. 우주는 끌어당김의 법칙을 이용하여 당신에게 마법의 큐 신호를 보낸다. 그러므로 언제나 당신은 그 순간에 정확한 큐 신호를 끌어당긴다. 친구나 가족에게 전화가 걸려오면 이는 그 사람에게 감사하라는 큐 신호다. 누군가 정말 멋진 날이지요 라고 말하면 이는 내가 누리는 멋진 날씨와 앞으로 누릴 멋진 날씨에 감사하라는 큐 신호다. 가전제품이 고장나면 이는 현재 완벽하게 움직이는 다른 모든 가전제품에 감사하라는 큐 신호다. 정원의 식물 하나가 시들시들 병들면 이는 내 정원에서 건강하게 자라고 있는 모든 다른 식물에 감사하라는 큐 신호다. 누군가 현금 지급기를 이용해야 한다고 말하거나 현금 지급기에 사람들이 줄지어 서 있는 것을 보면 이는 돈에 감사하라는 큐 신호다. 내가 아는 사람이 병으로 몸져 누웠다면 이는 그들의 건강과 나의 건강에 감사하라는 큐 신호인 것이다. 아침에 커튼을 젖히고 새로운 날을 맞이하면 이는 앞으로 펼쳐질 멋진 날에 감사하라는 큐 신호다. 밤에 커튼을 닫으면 이는 내가 그날 하루 보낸 멋진 날에 감사하라는 큐 신호다. 오늘 마법의 큐 신호를 보내는 놀이를 할 때 당신은 하루 동안 우주가 보내는 7가지 마법의 큐 신호를 받을 수 있도록 정신을 차리고 있다가 큐 신호를 받을 때마다 감사합니다 라고 마음 깊이 감사하면 된다. 당신이 많이 감사한다고 문제될 것은 없다. 그러므로 더 많이 감사하겠다고 선택해도 좋고 원한다면 할 수 있는 최대한 많은 큐 신호에 반응하려고 노력해도 좋다.
지난 24일 동안 매일 마법의 실천을 따랐다면 지금쯤 우주가 늘 당신에게 보내고 있는 큐 신호를 알아차릴 만큼 충분히 당신의 정신이 깨어있을 것이다. 감사하는 마음이 지닌 마법의 힘이 당신에게 가져다주는 많은 혜택 중에는 당신을 깨우고 당신의 정신을 또렷하게 만드는 것도 있다. 그리고 정신이 더욱 또렷하게 깨어있을수록 당신은 더 많이 감사하고 그 결과 당신이 꿈꾸는 것을 더 쉽게 끌어당길 것이다. 그러니 우주여, 마법의 큐 신호를 보내라. 마법의 실천 제25번 마법의 큐 신호를 보내라. 당신이 누리는 축복을 세어본다. 10가지 축복 목록을 작성하고 이 10가지 축복이 왜 감사한지 이유를 쓴다. 목록을 다시 읽으면서 각 축복 내용이 끝날 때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말하고 각 축복마다 최대한 진심을 담아 감사한다. 오늘 당신 주변에 일어나는 일을 놓치지 않도록 정신을 차리고 하루 동안 일어나는 일에서 최소한 7가지 감사의 큐 신호를 받는다. 예를 들어 누군가 당신이 꿈꾸는 완벽한 몸무게를 지닌 사람을 본다면 내가 완벽한 몸무게를 지닐 것에 감사합니다 라고 말하라. 오늘 밤 잠자러 가기 직전 한 손에 마법의 돌을 쥐고 오늘 있었던 가장 좋은 일에 대해 감사합니다 라고 마법의 주문을 건다. 지금까지 론다번의 더 매직을 낭독해 보았습니다. 앤다줌마였습니다. 좋은 날 되십시오, 여러분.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행복하세요. 사랑합니다.